여러분이 이 나라의 챔피언입니다.
뭐라고 모두 왜 서로 뼈가리지 않는 것이 소리 못 지르는 사람으로 너지 밀고 밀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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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성이 터져 메아리 퍼져 파도 타고 모두에게 뻗어 터져 아름다운 질문에 가다가 있다 딱딱 어서 잡혀고 와 그럼 이것 벗어 남녀노소 자원아 우리 지르는 내가 막에 미치는 내가 인생 즐기는 내가 소리 지르는 내가 막에 미치는 내가 인생 즐기는 내가 내 노래 재밌어? 안 들려? 재밌어? 오케이, 2절 한번 갑시다. Let's go. 정력과 합체 서로 캐릭터 심한 나의 같아 서로 영화 15만 서로 같아 오늘부로 힘을 모아 합체 하나로 합체 모두 힘을 질러 젊음을 질러 자유로운 소리 질러 소리 지르는 내가 막에 미치는 내가 인생 즐기는 내가 소리 지르는 내가 막에 미치는 내가 인생 즐기는 내가. 계명대학교 마지막으로 뛰어줄 수 있어요? 미친 듯이 뛰어줄 수 있어요? 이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러볼까? 뛰어올라. 내일 걱정은 오! 수달 미쳐볼까? 주먹을 잡히고 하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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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지르는 내가 막에 미치는 내가 인생 즐기는 내가 소리 지르는 내가 막에 미치는 내가 계명대학교 소리 질러!
얘들아, 앵콜하면 죽어요. 나 가수가 아니라서. 아, 여러분들 재밌었어요? 오늘 이렇게 무대가 재밌었던 이유는 제가 잘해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잘해줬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스스로에게 큰 박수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오늘에게 있어 저의 연예인은 여러분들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